야동이 뭐죠?
해피타임.
키스가 뭐죠?
존나 비벼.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고민 해결해 드립니다. 네 글자로. 이 해우소의 특징은 답변 받고 그냥 나가야 돼요.
진행병이 있는데 어떡하죠?
진행을 해.
너무 많이 먹는데 어떡하죠?
돼지가 돼.
제가 똥을 싸다가요, 휴지가 떨어졌는데 어떡하죠?
양말 있다.
모쏠인데 어떻게 남친 생기죠?
환생해라.
11일 후에 군대를 가는데 뭘 해야 될까요?
먹고 뒤져.
길 가다가 빨간색 목도리가 있길래 목도리 두르고 이렇게 다니는데 사람들이 저를 보고 막 삿대질하면서 웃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보니 피아노 도끼였어요. 쪽팔려 뒤질 것 같은데.
뒤져야지.
사우나 카운터를 보고 있는데요. 들어오면 이제 키를 주잖아요. 제가 남성분한테 키 드릴까요? 그랬더니 아, 180이요! 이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죠?
거기도
이때에서 일하고 있거든요. 근데 아까 어떤 손님이요, 영수증을 받으면서 아, 저기요, 저 부가세 안 먹었거든요? 이러면서 부가세 빼달라는 거예요. 부가세 빼줘야 됩니까?
누구냐 너? 같은 새끼. <laughs>
내일 휴무인데 밖에 너무 나가고 싶어요.
나가 새끼야.
알았어, 새끼야.
한 달 식비가 너무 많이 나와요.
돼지 새끼.
여자친구랑 첫 키스할 때 손을 어디를 잡아야 될지 몰라서 멱살 잡고 키스했는데 어떡하죠?
화끈하다.
제가 아까 돼지 새끼라는 말 들었는데 이유가 너무 궁금한데 어떡하죠?
돼지 새끼.
철도 대학교 면접이 있었는데요. 한 면접생이 들어오면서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러면서 들어오더라고요. 통과시켜줘야 돼요? 탈락시켜줘야 돼요?
프리 패스. 또 왔네 이 새끼.
한 아버지랑 따님이 와서 이제 어디 가시냐고 물어봤는데, 근데 제가 그 길을 잘 몰라서 그 아버지한테 운전대를 넘겨드렸어요.
네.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택시비 받아요, 말아요?
받아야지.
알겠습니다.
네. 이제 없나 보다. 이 새끼 이제 없나 봐. 아, 지원인가? 지원이야? 지원.
채팅창 보다가 왔는데 이게 무슨 상황이죠, 이거?
사이코색. 네.
사람이고 싶지 않은데 어떡하죠?
돼지 새끼.
야동이 뭐죠?
해피타임.
키스가 뭐죠?
존나 비벼.
아기는 어떻게 생겨요?
남녀 합체.
남녀 합체가 뭐예요?
일심동체.
옆집 누나가 좋아요? 누나 친구가 좋아요?
둘 다 좋아. 아르마딜.
딜 돈은 어디다 쓰는 거죠?
도르마무. 섭이네 마이크네요.
양치 좀 하고 와라.
나가 뒤져. 섭이네 의자.
실방구 좀 끼지 마. 어?
똥방구야. 섭이네 안경님 안녕하세요.
눈도 안 나쁜데 나 왜 써?
미안하다. 안녕하세요.
왜 그렇게 됐어?
나도 몰라. 섭이네 비키니 옷.
가끔씩 저를 꺼내 입으시는데 그만 좀 입으시면 안 돼요?
그럼 안 돼? 섭이 팽티님 안녕하세요.
왜 일주일 동안 안 갈아입어?
냄새나니? 섭이가 쓴 휴지님 안녕하세요.
오늘 좀 멋있었다?
고맙다 참. 구성애님.
네, 딜, 도르마무 그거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설명을 해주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죠?
도르마무.
형, 그거 알아? 못생긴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
네.
형, 그거 알아? 못생긴 사람을 보면 기억을 잃는데.
네.
형, 그거 알아? 못생긴 사람, 형, 그거 알아? 못생긴 사람, 형!
거울 봐라. 자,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놀라운 사실을 말씀해드리면 이 모든 분들이 총 합해서 4분이 안 됩니다.
오케이. 유튜브각 다 뽑으셨습니까?
유하, 유하.